말싸움 누가 제일 안 질까? 듣다 보면 상처 주고 하다 보면 후회하게 되는 그 말싸움. 혈액형별로 확실히 다른 스타일이 있습니다. 4위 B형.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순간 감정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고 논리보단 자기 표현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 설득력에서 밀리는 상황이 많습니다. 3위 A형. 겉으론 조용해도 속으론 조목조목 정리하는 타입. 참다가 한 번 터지면 의외의 반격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감정을 드러내지 않아 상대 입장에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2위 AB형. 차분하게 말을 이어가면서도 상황에 따라 대응을 바꾸는 유연함이 있습니다. 필요할 땐 감정 없이 직진하고 불필요한 말싸움은 미리 잘라내는 스타일이죠. 1위 O형. 말싸움에서 주도권을 쥐는데 능합니다. 자신감 있게 논리를 펼치고 감정까지 적절히 섞어가며 상대가 말할 틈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혈액형이 모든 걸 말해주진 않지만 말투와 싸움의 방식엔 분명히 성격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